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답하라 마감시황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7월 7일 수요일 우리 시장은 장 마감을 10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 시장도 엇갈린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코스피는 하락하고 있지만 코스닥 시장은 다시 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 두 지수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대 시장은 혼조 양상을 펼치면서 마감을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 오늘 약세가 짙습니다. 0.77%까지 빠지면서 어제에서 하루 만에 3,300선이 다시 또 깨졌습니다. 3,280선에서 종가를 형성해줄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 오늘 장중에 1,050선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처음으로 1,050선을 넘어섰는데요. 지금은 0.16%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1,046선에 종가를 형성해줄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어떻게 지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은 혼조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는 파란불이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빨간불을 켰습니다. 특히나 카카오는 2% 넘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네이버 역시도 2% 내외의 상승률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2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한 삼성전자의 주가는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SK하이닉스도 덩달아서 빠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6위부터 10위 종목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만 강보합세를 보이면서 빨간불을 켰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파랗게 질려 있습니다. 현대차는 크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1.69%가 빠지면서 23만 2천 원의 마감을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셀트리온도 약보합권에 들면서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 분위기 이어서 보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은 역시나 엇갈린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도 오늘은 등락을 다르게 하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가 오늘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1%대 강세를 보여주면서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6위부터 10위 종목의 마감 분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을 준비하는 분위기 한번 살펴보시면요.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 어떤 양상을 펼치고 있는지 켜진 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역시나 켜진 불은 다릅니다. 알테오젠과 CJ ENM은 1%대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즌이 굉장히 강합니다. 12%대 급등 양상을 펼쳐주면서 88,900원의 종가를 형성해줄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대 시장의 이슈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주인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오늘 장 시작 전에 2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오전장 분석에서도 전해드렸는데요. 오전 8시 40분쯤에 소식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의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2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힘입어서 영업이익이 12조 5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분기에 호실적을 견인했던 스마트폰 부문은 다소 부진을 했는데요. 하지만 반도체가 부활을 했고 프리미엄 TV와 가전이 선전을 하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매출은 살펴봤을 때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를 해보면 줄어든 수치인데요. 63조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래도 시장의 컨센서스는 모두 웃도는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컨센서스를 살펴보면 영업이익이 10조 원 후반대, 또 매출은 61조 원 초반대로 나타났는데요. 특히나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증권사의 예상 최고치였던 11조 6,160억 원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이런 호실적 속에서도 주가는 오늘 주춤했는데요. 이미 실적 기대감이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 8만 전자에 갇혀 있는데요. 올해 초 수준으로 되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를 한번 기억해 보시면요. 지난해 4분기에 급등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주가가 40% 넘게 올랐던 만큼 이 삼성전자는 조금 장기적인 시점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를 통해서 급등 양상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 함께 잠정 실적을 발표한 LG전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은 해줬는데요. 가전과 TV 부문의 판매가 호조를 보이면서 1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잠정 집계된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1조 1천억 원 규모였는데요. 2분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12년 만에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도 17조 1천억 원을 넘어서면서 역대 2분기 최고 기록을 깼는데요. LG전자는 최근에 사업 재편에 나서고 있는데 이 점이 실적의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모바일 사업을 철수를 하고요. 전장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잠정 실적은 컨센서스에는 부합하는 수치였지만 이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주가는 잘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의 주가 흐름 살펴보시면 3%에 가까운 약세를 보여주면서 16만 5천 원의 마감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카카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자회사들이 연이어서 IPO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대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일단 카카오뱅크는 오는 21일에 또 카카오페이는 29일부터 기관 수요 예측에 나섭니다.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재팬 등도 IPO 계획이 있거나 또 준비 중입니다. 카카오의 가치는 플랫폼 사업에 대한 막강한 성장 잠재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참 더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네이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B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내년부터 신사업이 본격적인 성장 구간에 진입을 하면서 실적 성장에 기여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커머스와 핀테크, 콘텐츠 등 핵심 사업의 수익 모델과 지역 확장이라는 주요 투자 포인트는 여전히 유효한 상황인데요. 올해 2분기에 네이버의 매출액은 1조 6,270억 원, 또 영업이익은 3,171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모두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현대차 그룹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룹 총 5개 회사가 글로벌 캠페인인 RE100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대상 회사는 현대차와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그리고 현대트랜시스입니다. 전 세계 사업장에 필요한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를 기반 전력으로 대체를 해서요. 탄소 중립 실현에 적극 동참한다는 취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달 중에 가입 신청서를 낼 계획입니다. 한번 그룹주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살펴보시면 기아의 경우에는 1%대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감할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현대위아 이어서 보겠습니다. 0.52%의 내림세를 보여주면서 96,500원의 종가를 형성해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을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이 과세 당국을 대상으로 낸 법인세 소송 항소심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규모를 살펴보면 99억 원 정도인데요. 셀트리온은 지난 2009년에 비상장 제약사였던 한서제약을 635억 원에 인수를 해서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을 시켰습니다. 이후에 셀트리온 제약은 한서제약의 순자산 공정가액 353억 원과 또 인수 금액의 차액인 282억 원을 회계장부에 영업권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역삼세무서는 이 영업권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산정한 인수 금액이 99억 원 규모였습니다. 그러면서 세금을 부과를 한 건데요. 하지만 1, 2심의 재판부는 회계상 영업권을 자산성이 있는 영업권으로 단정하기 어렵다면서 셀트리온 제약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다음으로 진단키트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4차 대유행 우려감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 종목이 오늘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 기준으로 집계된 신규 확진자 수를 살펴보시면 1,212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역대 두 번째를 기록했는데요. 방역당국에서는 2, 3일 정도 지켜보다가 이 상황이 잡히지 않으면 새로 개편된 거리두기의 가장 강력한 단계까지 검토할 가능성도 시사를 했습니다.
휴마시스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 상황을 살펴보시면 급등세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13.41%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20,300원의 종가를 형성해줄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진매트릭스 이어서 보겠습니다. 6.17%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6,350원의 종가 형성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스마트의 경우에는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지난 12월 25일 이후로 다시 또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재택근무와 관련된 종목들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서포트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를 차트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알서포트의 경우에는 원격 지원과 제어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기술 투자와 사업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종가를 한번 살펴보시면 12.29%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양봉을 형성해줬는데요. 11,150원에 마감을 해줬습니다. 일본과 아시아 시장에서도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 수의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계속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제 어제 기준으로 제가 네 자릿수의 확진자 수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지난해 12월 25일이 3차 대유행의 정점이었습니다. 이후로 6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정부는 공공기관과 민간기업을 대상으로 재택근무를 실시하도록 강력 권고를 했습니다. 링네트의 경우에 살펴보시면 화상회의 시스템과 인터넷 전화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인데요. 마감 상황을 살펴보시면 15.9% 강세를 보여주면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8,600원에 거래를 마감을 했고요. ECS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ECS는 가격 제한폭까지 가득 올라가 있습니다. 29.93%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배달의 민족과 마켓컬리의 콜센터를 구축한 기업입니다. 이렇게 특징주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우리 시장은 양대 시장이 엇갈린 양상을 펼쳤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힘을 내지 못했다면 코스닥 시장이 오늘은 다시 또 힘을 내준 우리 시장이었는데요. 마감을 어떻게 했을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의 종가 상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을 보시면 0.6%가 빠졌습니다. 3,300선을 하루 만에 내줬는데요. 3,285.34포인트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을까요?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동안 코스피 시장의 흐름을 짚어보시면요. 오늘 차트를 통해서 봤을 때 장 초반부터 계단식 하락 흐름이 관찰이 됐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마감했는지 1위부터 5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은 어떻게 마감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요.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여전히 파란불을 켰고요. LG화학도 파란불로 전환이 됐습니다. 약보합권에 마감을 하면서 87만 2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는 그래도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2%대 내외 강세를 보여주면서 빨간불을 켜줬습니다. 이어서 6위부터 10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의 마감 상황 보겠습니다. 어떤 불이 켜졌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역시나 삼성 SDI만 빨간불을 켰고요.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74만 9천 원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나머지 종목들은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현대차가 가장 힘을 내지 못했는데요. 1.69%의 약세를 보이면서 23만 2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떻게 맞췄는지 상승한 업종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지수 상황이 좋지 못한 만큼 하락한 업종이 대다수의 업종으로 나타났습니다. 종이 목재 업종이 가장 강했습니다. 5.11%의 강세를 보여줬고요. 그 뒤를 이어서 서비스업이 0.53%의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의료 정밀과 비금속 광물은 강보합권에 들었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업종이 가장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1.49%의 약세를 보였고요. 그 뒤를 이어서 금융업과 섬유의복, 건설업, 전기가스업도 파란불을 켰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은 그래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의 종가 기준의 수급 상황을 살펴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은 동반 매도에 나섰고요. 그 물량을 개인 투자자들이 받아냈습니다. 외국인은 3,439억 원, 또 기관은 8,342억 원 순매도에 나섰지만 개인 투자자는 1조 원이 넘게 담아냈습니다. 규모를 살펴보시면 1조 1,666억 원을 담아냈습니다. 이어서 최근 5거래일 동안의 수급 동향은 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주체들은 어떤 수급 동향을 보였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외국인과 기관의 경우에는 2거래일 연속 매수하더니 오늘은 매도로 전환했고 개인 투자자는 반대되는 수급 양상을 펼쳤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은 어떤 종가를 형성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틀 만에 다시 또 올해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0.23%의 강세를 보이면서 1047.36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고가 기준으로는 1050선까지도 올라간 모습이 나타났고요. 종가는 그것보다는 조금 빠진 지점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종가를 형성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은 엇갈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형제 역시도 오늘은 엇갈린 모습으로 마쳤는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약보합권에 들었다면 셀트리온 제약은 0.97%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빨간불을 켰습니다.
그간 잘 가고 있던 카카오게임즈 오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0.79%의 약세를 보여줬고요. 펄어비스와 에코프로비엠은 1%대 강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6위부터 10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살펴보니까요. 역시나 코로나19 4차 대유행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씨젠이 급등했습니다. 13.82%의 강세 보여주면서 89,800원의 종가가 형성됐고요. SK머티리얼즈도 2% 넘게 올라줬습니다. 알테오젠과 CJENM은 1에서 2%대의 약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업종별로는 어떻게 마감했는지 상승한 업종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 살펴보시면 정보기기 업종이 가장 좋았습니다. 1.76%의 강세를 보여줬고요. 그 뒤를 이어서 의료 정밀기기와 종이, 목재, 제약, 화학 업종도 좋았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비금속 업종이 가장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2.19%의 낙폭을 보였고요. 그 뒤를 이어서 방송 서비스와 금속, 통신 장비 그리고 통신 방송 서비스도 1% 넘게 빠졌습니다. 수급 상황은 그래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개인이 동반 매도에 나섰고요. 외국인만이 홀로 사들였습니다. 기관은 120억 원, 또 개인은 1,347억 원을 덜어냈지만요. 외국인 투자자는 1,592억 원을 담아냈습니다. 이어서 최근 5거래 동안의 수급 동향을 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어제는 매도했다면 오늘은 매수로 전환을 했고요. 기관 투자자는 2거래일 연속 매도에 나섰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어제는 매수했다면 오늘은 매도로 전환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양대 시장이 엇갈린 양상을 펼쳤습니다. 그래도 코스닥 시장은 소폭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올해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치를 다시 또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내일 우리 시장 모두 빨간불을 켜면서 마감하기를 바라면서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